사실상 하나의 생활권인 진주와 사천은 광역교통망이 구축되지가 않아서 시민들이 그동안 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는 11월부터는 진주-사천 광역환승할인제가 시행이 돼서 시민들은 교통비도 줄이고 대중교통도 많이 이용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사천 사남면에서 직장인 진주 경상대학교를 출퇴근하는 김치봉 씨. 가까운 거리에도 불구하고 시외 시내버스 요금을 모두 물어야 하는 것이 부담스러워 개인 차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경계 지역에 사는 사람부터 사천에서 진주를 자주 왕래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교통에 대한 금액적인 부담이 많았고 좀 번거롭고 힘들죠.
진주와 사천은 사실상 하나의 생활권이지만 광역교통망이 구축되지 않아 많은 시민들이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지난 10여 년째 필요성만 공감했던 광역환승할인제를 경상남도와 양시가 도입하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지역을 오가며 시외버스와 시내버스를 환승할 경우 시내버스 요금 1,450원을 할인받게 됐습니다. 시내버스와 시외버스 간 환승할인제는 전국 최초로 오는 11월 1일 시행될 예정입니다. 두 지역의 시외버스 이용자는 연간 98만 명, 하루 평균 2,700여 명에 이릅니다. 이 가운데 연간 36만 명, 하루 1,000여 명이 환승할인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천의 일자리, 진주의 숙소라는 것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그러한 우려가 없지 않았습니다. 그런 우려는 환승의 편리함과 함께 해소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중교통 활성화와 진주-사천 국도의 교통체증 해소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들의 이동의 편리성뿐만 아니고 양도시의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양도시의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으로.
한편 광역환승제 도입에 대해 사천 지역 일부 택시업계는 도입 자체는 환영하지만 택시업계의 고통이 가중될 수밖에 없다며 지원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